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긴 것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를 주고 떠났더니.
할렐루야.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오 분 말씀 묵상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기에 오늘도 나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오늘이 월요일인데요. 이번 한 주간이 또 오늘 하루가 우리가 보기에 상황이 어렵고 내가 가진 것이 적어 보이지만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천국은 주인이 타국에 갈 때에 종들에게 재능대로 소유를 맡김과 같다라는 그러한 말씀의 내용들이 달란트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나의 재능이 어떻게 축복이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 나의 재능은 축복의 도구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서 자기 소유를 맡겼는데요. 각각 그 재능대로 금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 한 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소유를 맡기는 기준이 뭐였냐면 재능대로 맡겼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다섯 달란트의 그 금액으로 보면 한 사람이 팔십 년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금액이래요. 그러니까 그 재능이 축복의 도구가 된다라는 것은 내가 가진 재능은 하나님 앞에 팔십 년을 일해야 받을 수 있는 것을 한꺼번에 받을 수 있는 축복의 도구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도 나의 재능을 통해서 하나님은 축복을 쏟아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재능이 축복의 도구이기 때문에 나의 성실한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문이 열려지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나의 재능은 충성의 도구입니다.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맡았던 사람은 두 배씩 남겼어요. 그러나 한 달란트 맡은 사람은 땅에 감추고 악하고 게으른 종이 되었죠. 오랜 후에 주인이 돌아와서 결산하고 그 두 배씩 남겼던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맡은 자에게 칭찬을 해주셨는데 뭐라고 칭찬을 해주셨냐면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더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긴다라고 말씀하시고 칭찬해 주셨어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에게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으로 충성의 도구가 되게 하셔서 더 많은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길을 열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내가 가진 재능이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되셔서 더 많은 것으로 맡겨주시는 주의 축복의 하늘의 문들이 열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셋째, 나의 재능은 순종의 도구가 됩니다. 다섯 달란트 맡은 자, 두 달란트 맡은 자는 왜 두 배씩 어떻게 해서 남겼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바로 가서 장사해서 남긴 거예요. 이때 이 장사했다라는 원어를 보면 노력하고 애썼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순종은요, 그냥 되지 않아요. 노력하고 애쓸 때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나의 재능으로 오늘 하루가 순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 맡은 자는 땅에 묻어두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는 책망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도 내가 가진 재능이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어요. 하지만 많든 적든 오늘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맡은 사람처럼 바로 가서 장사했던 사람들처럼 바로 순종할 수 있는 순종의 도구가 되셔서 주님의 잔치에, 주님의 나라의 즐거움에 참여할 수 있는 축복의 종들 모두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의 도구, 충성의 도구, 순종의 도구인 재능이 나에게 생각지도 않은 것을 통해서 더 많은 하늘의 문들이 열려지는 축복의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하늘에 충성된 종 되게 하여 주셔서 하늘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